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고난과 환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크고 작은 위기들에 처했을 때 어떻게 우리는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가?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 어떻게 하면은 고난과 환난 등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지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하나님 아닌 다른 신에게 이제 하나님께 이제 왕 아닌 다른 신에게 절하거나 기도한 자는 사자굴에 던져질 것이다. 이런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제 다니엘은 자신이 이제 기도를 하게 되면은 사자굴에 들어가 죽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알고 다니엘은 뭘 했습니까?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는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왕에게 항의하지 않았고 그릇된 정보라고 철회하라고 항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 집으로 갔습니다. 왜 자기 집에 갔습니까? 기도하러 간 것입니다. 다니엘은 혼자서 늘 집에서 그 자리에서 기도했고 또 가족들과 함께 그 자리, 집, 그 자리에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일생일대 최대 위기를 맞은 다니엘은 늘 기도하는 장소에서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기도의 추억이 있는 그 자리에서 기도한 것입니다. 기도의 성자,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은 이엠 바운즈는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기도할 때 늘 기도하는 자리에서 기도한 것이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은 늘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기도할 때 이곳에서 기도응답의 추억이 있어요. 또 이곳에서 정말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사랑을 나눈 그 사랑의 감동이 있습니다. 또 이곳에서 기도했던 그런 성령의 감동이 그 자리에 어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리에서 기도할 때 우리는 예전의 추억이 떠오르면 기도하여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하지 않습니까? 아, 기도 자리에서 그 기도했던 그 순간을 떠올리기만 해도 그때의 감동과 사랑이 밀려오면서 울컥하기도 하고 눈물이 나기도 하고, 내가 이때 이렇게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뜨겁게 교제했었지. 이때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내가 뜨거운 사랑과 성령을 경험했지. 이 그때도 그런 위기 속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랍게 응답하셨지. 그러니까 믿음의 확신도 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과의 사랑의 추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가나안 땅을 정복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어요? 신명기 말씀에 기억하라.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기억하는 것이 필요했던 거예요. 신명기의 주제가 기억하라 아닙니까, 여러분? 뭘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애굽에서 건져낸 걸 기억하라. 구름기둥 불기둥 인도한 것을 기억하라. 많은 고난과 환난에서 건지신 걸 기억하라. 기억하면은 믿음이 생겨요. 과거의 기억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과거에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사랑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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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추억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그 대학원이 광진구에 있었는데 기도탑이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계단을 통해 계속 올라가요. 빙글빙글빙글빙글. 꼭대기가 요한방이에요. 그 방에 딱 가면요, 방이 그때 거기 그 방은 좀 넓어요. 한강이 쫙 이렇게 보여요. 저녁 때 가면은 이렇게 한강이 쫙 이렇게 불빛이 막 아련하면서 또 낮에 가면 또 푸른빛이 보이고 그 자리에서 늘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 가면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져요. 예, 여기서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한 뜨거운 기도의 눈물이 감동이 밀려와요. 또 어려울 때 힘들 때 위기였을 때 이 자리에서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체험한 그 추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이 자리에서 교회 아이들과 성도들, 교사들, 영혼들을 품고 기도한 이곳, 내가 하나님과 교회를 뜨겁게 사랑했던 이곳, 그곳에 가기만 해도 정말 성령의 감동이 막 밀려오는 것이죠. 또 여러분들도 늘 찬양 부르며 기도했던 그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때의 추억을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아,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며 기도했었지. 우리는 그 자리에서 기도해야 돼요. 어, 저는 또 중학교 시절에 이제 할머니가 아프실 때, 또 가족이 아플 때, 어, 정말 이제 뚝방길 같은 데 가서 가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성전에 막 달려가서 교회 맨 앞자리에 와요. 예. 낮에 가면 껌껌하잖아요. 맨 앞자리에 와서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고 정말 고난과 환난과 위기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 찾았던 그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렵고 힘들거나 언제나 일상의 삶에서도 성전으로 달려오십시오. 평일날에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했던 자리로 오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새벽에도 오시지만 여러분 낮에도 또 오시고 또 시간 될 때 또 저녁에도 오셔서 여기서 또 기도하시는 거예요. 또 골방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과의 사랑의 추억이 있고 교제의 감동이 있는 그 골방에서 은밀하게 기도할 때 은밀하게 보신 하나님이 갚으신다 약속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찾으면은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이 밀려올 것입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담대해져요. 극히 담대해집니다. 큰 평안이 임합니다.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두려움은 우리를 매일 또 시시때때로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나님과 깊이 기도할 때 모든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이 사라지고 불안과 공포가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큰 평안을 주시고 극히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우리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기도의 추억, 그 사랑의 추억이 우리에게 더욱 기도의 힘을 불어넣어 줄 것이고 우리에게 또 기도의 힘을 주고 위기에서 건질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니엘처럼 어떤 고난과 환난과 위기를 만날지라도 늘 기도하는 그 자리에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다니엘처럼 아버지의 밤낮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극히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큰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마귀 사탄 마귀 두려움을 몰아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